자, 원과 곡선이 접한대. 근데 우선 어쨌든 y축 기준으로 좌우 대칭인 거 알겠으니 우리는 한 점만 잡아서 가도 될 것 같아. 난 요 점의 좌표를 우선 원방의 식은 모르니까 이차 함수를 기준으로 문자를 잡아서 본다면 a, 마이너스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왜 안 써져? a제곱 플러스 사가 되겠지. 됐니? 그리고 접하니까 뭐야 우리? 기울기도 구해보자고. 그럼 여기에서의 이차 함수의 접선 기울기는 뭐야? 마이너스 이엑스의 x자리 a 대입한 마이너스 이에이라고 쓰면 되겠지. 됐니? 근데 그 접선은 원 기준으로 본다면 원의 중심이랑 접점 연결하면 항상 수직이라는 거 알지? 그래서 자, 원점 영, 영에서 저 접점 a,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사까지의 기울기와 이거의 기울기와 이차 함수의 접선 기울기였던 마이너스 이에이라는 요 기울기는 서로 수직이다. 자, 그럼 우리 수직 조건은 뭐지? 기울기 곱은 마이너스 일이다지. 자, 이 점점 기울기 a에서 영을 뺀 거분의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사에서 영을 뺀 거. 요 기울기와 마이너스 이에이가 서로 수직이다. 얘가 마이너스 이에이의 역수 부호 반대 이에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갈 수 있겠지. 마이너스 이에이라는 기울기. 지금 얘는 뭐야? 마이너스 이에이는 다 다른 색깔로 할게. 요 빨간 선의 기울기가 바로 마이너스 이에이고 파란색 요 선의 기울기가 바로 얘야. 맞니? a분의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사야. 점점 기울기니까. 근데 그 둘은 수직이잖아. 그러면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다시 말해 역수의 부호 반대란 얘기니까. 이렇게 풀 수 있겠지? 그럼 이거 x 이렇게 곱해보자. 마이너스 이에이의 삼 승 더하기 팔 에이. 얘가 a와 같다. 우변 넘길게. 이에이의 삼 승 마이너스 칠 에이가 영이다. a로 묶어내주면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칠이 영인 거고 a가 영이거나 a제곱이 이분의 칠이란 얘긴데 우리 a 뭐로 잡았니? 일 사분면 위에 있는 점 x좌표를 a로 잡았지? 그러니까 a는 영이어도 안 되고 음도 안 돼. 그러니까 a는 플러스 루트 이분의 루트 칠이다. 이렇게 a 값 구하면 좌표가 나오겠네? 자, 그럼 저 점, 요 점의 좌표를 난 그냥 a라고 둘게. a라는 점이 뭐가 나온 거야? 루트 이분의 루트 칠, 마이너스 a제곱이니까 요거 제곱해. 마이너스 이분의 칠 더하기 사가 되겠지. 정리해볼게. 얼마다?
루트 이분의 루트 칠, 컴마 얘가 이분의 팔이니까 이분의 일이다. 됐니? 자, 그럼 원 넓이 구하려면 반지름 구해야 되겠네. 원 넓이 반지름은 어떻게 나와? 원의 반지름 R은 영, 영이라는 원의 중심에서 A라는 점인 루트 이분의 루트 칠, 이분의 일까지의 점점 사이 거리겠지. 그래서 루트 x값끼리 뺀 거 제곱 더하기 y값끼리 뺀 거 제곱이다. 사분의 십사니까 사분의 십오가 될 거고 원넓이는 파이 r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사분의 십오 파이. 답은 일 번. 다음 문제. 닫힌 구간 영, 삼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있다. 열린 구간 영, 삼에서 속하는 서로 다른 두 임의의 수 에이비에 대하여 자, b-a분의 에프비 에프에이 딱 뭐니? b-a분의 에프비 에프에이. F 빼기 F, 안에 거 뺀 거 분모. 평균 변화율인 거지? limit 안 달려 있으니까. 자, 닫힌 구간에서 삼 차 함수, 다항함수 연속이네. 이거는 증명 없이 우리 알고 있는 거야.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그리고 다항함수는 열린 구간에서 언제나 늘 미분 가능인 거니까. 자, 무슨 조건을 만족하나 우리 많이 들어봤던 조건인데 영, 삼이라는 닫힌 구간에서 에프엑스가 연속이며 열린 구간 영, 삼에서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이다. 어, 이 두 가지 조건? 그리고 밑에 주어진 조건 b-a분의 에프비 에프에이. 아, 평균값 정리 떠올라야 되겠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이라면 b-a분의 에프비 에프에이라는 이 평균 변화율과 같은 값을 갖는 F'의 C는 반드시 어디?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그러니까 b-a분의 에프비 에프에이를 K라고 한다고 그랬으니까 F'C를 K라고 봐도 되는 거겠지? 같으니까. 됐니? 그러면 F'의 C가 K인데 K 값의 범위 구하란 얘기는 F'의 C의 범위를 구하란 얘기야. 됐니? 그러면 에프엑스식 다시 보자. 에프엑스가 삼분의 일 x의 삼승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일이고 F'의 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야. 근데 우리가 원하는 그 c가 어디에 있어? 에이비 사이에 있어. 근데 그 에이비는 또 어디 사이에 있니? 영하고 삼 사이에 있는 거지? 맞니? 그럼 영하고 삼 사이에 있어. 그러면 우리는 영에서 삼까지만 보면 되겠다. F'x. 됐니? 자, 그러면 영에서 삼까지 요 그래프 그려보면 얼마 나와? F'x 그래프 그려봤어?
먼저 잠금 해제가 필요해요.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야. 내가 원하는 건 영에서 삼까지. 영에서 삼까지. 됐니? 그러면 f prime x 영에서 삼까지 최소값은 요 일, 일 때겠네. 축. 축일 때. 요 일, 얼마 나와? 일 대입해보면 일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 나올 거고 삼 대입했을 때가 최대지? 삼 대입하면 구 마이너스 육이니까 삼일 거야. 됐니? 이게 지금 f prime x 그래프야. 그럼 c는 어디에 있어? a, b 사이에 있는데 그 a, b가 영, 삼 사이에 있으니까 결론. c는 어디에 있다? 영하고 삼 사이에 있다. 요 사이에서의 f prime의 c 값은 어때? 여기 값 영에서 시작해서 양끝값 안 들어간다 그랬어. 영에서 시작해서 마이너스 일 찍고 삼까지 올라가는 거니까 최소값 마이너스 일은 들어가는 범위지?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제일 큰 최대 삼은 안 들어가는 범위. 됐니? 어딨어? f prime의 c는 마이너스 삼, 사 번 나와 있지. 이렇게. 알겠니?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야. 여기 tough라 나와 있는데 tough 어렵다가 아니라 굉장히 중요한 문제야. 식을 보고 조건과 식을 보고 평균값 정리를 떠올려야 돼. 닫힌 구간 영, 삼에서 다시 정리 한번 해볼게. 닫힌 구간 영, 삼에서 정의됐다. 근데 삼차함수니까 연속이야. 열린 구간 영, 삼에 속하는 열린 구간까지 만들어놨네. 열린 구간에서 에프엑스 다항함수니까 미분 가능이야. 자, 이 영, 삼이라는 열린 구간에 들어있는 서로 다른 임의의 두 수 에이비에 대해서 b 마이너스 에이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아, 평균 변화율이네. 자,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이며 평균 변화율 나와 있는 건 딱 하나밖에 없어. 평균값 정리. b 마이너스 에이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는 그래서 뭐다? 순간 변화율인 f prime c와 같은 c가 에이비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게 평균값 정리였지? 그래서 우리 여기까지 나올 수 있는 내용은 에이비 사이에 B, C가 들어가 있다. 그래서 b 마이너스 에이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는 우리는 f prime c로 대체해서 봐도 된다. 요 값은 얘로 대체해서 봐도 된다. 근데 문제에서 요 b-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란 요 평균 변화율을 k로 본다라고 했거든. 그럼 결론 f prime의 c를 k로 보면 된다는 거야. 그 문제를 바꿔. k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다는 건 k 값의 범위가 아니라 누구의 범위? f prime c의 범위를 구한다라고 생각하면 돼. f prime의 c. 됐니? 그러면 c가 어디에 있는데? 에이비 사이. 근데 그 에이비는 어디에 있어? 영하고 삼 사이. 결론 c는 영하고 삼 사이에 있으며 F'의 C의 그래프를 찾아보면 되겠다. 그래서 F'X 그래프를 그려봐서 영하고 삼으로 양끝값 빼고야. 등호 안 들어가. 닫힌 구간 아니야. 자, 영하고 삼은 뻥 뚫어놓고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로 들어가 있어서 등호 들어가고 삼은 양끝값이라서 빠져야 되니까 등호가 빠졌어. 그래서 F'의 C, 즉 얘가 K였던 거지. K 범위는 마이너스 일 이상 삼 미만이다. 이렇게 나오면 되겠지. 다음 문제 삼 번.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프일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가 이보다 작거나 같대. 절대값이야. 먼저 풀어주자. 절대값. f'x가 어떻다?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았단 얘기야. 됐니? 자, 그러면 에프 영. 근데 에프 일의 최대값 구하라 그랬어. 혹은 최소값. 그럼 보자. 에프 영이 삼으로 시작을 했어, 이미. 영 콤마 삼. 요점. 근데 나는 일에서의 함수값을 구하고 싶은 거야. 그럼 일에서 함수값 모르지. 모르니까 나는 그냥 A라고 둘게. 자, 다시 정리할게. 에프 영의 값은 삼으로 고정. 에프 일의 값은 모르니까 A. 결론, 우리는 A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고 싶음이야. 됐니? 자, 그러면 미분 가능한 함수란 조건 나와 있지? 그럼 그 이전에 그 함수는 먼저 뭐였다? 연속이었다. 그러면 전실수 구간에서 연속이고 전실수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건 나는 구간을 이렇게 잘라볼게. 영하고 일 사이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영하고 일에서 미분 가능인 거야. 맞니? 이해됐니? 자, 요 조건으로 바꿔도 돼. 그러니까 영하고 일이 아니어도 돼. 내가 원하는 전체 구간 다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일 마이너스 영분의 에프 일 마이너스 에프 영 이게 바로 뭐니? 일 에프 일과 영 에프 영의 평균 변화율이야. 전실수 구간에서 연속이며 미분 가능인 함수는 평균값 정리를 쓸 수 있다. 양끝값 연결한 평균 변화율과 같은 값을 갖는 F'의 C는 반드시 존재한다. 어디에? 영하고 일 사이에. 그러면 일 마이너스 영분의 에프 일 마이너스 에프 영을 F'C로 보면 되는데, 자, 우리 가조건에서 F'의 X가 됐든 F'의 C가 됐든 요 값은 항상 어디에서 어디? 마이너스 이하고 이 사이가 된다라는 거 알, 알아냈었지. 가조건에서. 따라오니? F'의 C나 F'의 X나 똑같잖아 지금.
C가 어쨌든 X고 X가 C인 거지 지금. 됐니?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 분모 일이니까 생략할게. 에프 일 마이너스 에프 영 얘는 작거나 같다 이더라. 근데 문제에서 에프 영은 삼이라고 알려줬네. 그러면 에프 일 마이너스 삼이 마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은 거고 에프 일 우리가 A라고 둔다고 그랬지? A라고 쓰고 양변에 삼 더해주면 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다. A의 최대값 오, A의 최소값 일이더라. 됐니? 그래서 A의 최, 최소값 일일 때에서부터 쭉쭉쭉쭉쭉쭉 얼마까지? 오까지. 일에서부터 오까지. 즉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인 거에서부터 이인 것까지. 되겠니? 그래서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 일 더하기 오니까 육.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지? 다 평균 변화율을 얘기야. 평균값 정리. 미분 가능하다. 애저녁에 연속이었다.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면 평균값 정리 쓸 수 있다. 그래서 F'C가 나와 있는 거지. 어떻게? 절대값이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건 절대값 벗기면 마이에서 이까지. 마이에서 이까지란 요 조건을 이용하여 에프 영이 삼이라는 거 알려줬고 에프 일의 값을 구하는 문제니까 A라고 둬서 평균 변화율로 바꿔준 거지. 일 마이너스 영분의 에프 일 마이너스 에프 영. 그럼 얘는 항상 누구랑? F'C. 누군진 모르지만 F'C. 근데 C가 뭐가 됐든 간에 F'은 항상 마이 이상 이 이하더라. 결론 얘가 마이 이상 이 이하더라. 그래서 A값 찾아준 거야. 답은 이 번. 마지막. 자, y는 x의 사승, 점 일 콤마 일. 곡선 y는 x의 사승, 위의 점이지 일 콤마 일. 자, 뭐, 뭐 이렇게 그려놓고, 뭐 원래 그래프를 좀 정확하게 그린다면 사승이니까 뭐 이렇게 그려지겠지? 여기에 일 콤마 일, 이 점에 접하고, 아, 원이구나. 자, 그림 다시 한번 그려볼게. 직선인 줄 알았네. 그래프를 그려보면 x의 사승 그래프가 아마 이 차처럼 이렇게 나올 거고, 요 점 일 콤마 일에 접하고 중심이 y축에 있대. 그럼 이렇게 돼 있는 원이겠지. 중심이 여기 있는 거야. 자, 그럼 아까 일 번, 맨 처음 일 번 질문했던 거랑 비슷한 맥락이지. 영, 영, 영은 아니고 이 원의 중심에서 이 점까지의 이 선분 기울기가 이 점에서 사 차 함수의 접선 기울기랑 수직일 거 아니야. 자, 요 점 좌표 일 콤마 일이야. 요 점 좌표 모르니까 난 영, 뭐라고 둘까? A라고 그냥 둘게. 자, 그러면 일 콤마 일에서 이 직선 다시 그래프 색깔 다르게 갈게. 파랑색 요 선에 대한 기울기. 요 파랑색 기울기는 x의 사승 미분하니까 사 엑스의 삼 승, x가 일일 때니까 기울기 사 나왔어. 그리고 빨간색으로 갈게. 영, a와 일 콤마 일을 연결한 요 기울기. 요 빨간 선의 기울기는 뭐 나오니? 점점 기울기니까 일 마이너스 영분의 일 마이너스 a가 나와.
요 기울기 빨간색과 파란색 기울기 사가 어때? 수직이야. 수직이란 얘기는 요 값이 얼마가 나온다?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나온다. 이렇게 올릴게. 그래서 x자 곱해주면 사 마이너스 사에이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고, 그러면 사에이의 값은 오가 되니까 a는 사분의 오다 나올 수 있지? 자, a가 사분의 오라는 거 나왔으니까 난 요 점의 좌표 정확하게 나왔다. 영 콤마 사분의 오라는 거 나왔고, 그러면 우리 구하면 되겠네. 원의 반지름 길이는 원의 중심에서 접점 일 콤마 일까지 점점거리 구하면 되겠지? 그래서 반지름 r은 루트 일 마이너스 영의 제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사분의 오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일, 십육분의 일인 거지? 그래서 답은 십육분의 십칠의 루트이기 때문에 얼마니? 사분의 루트 십칠이다. 답은 삼 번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지?